자, 이번에는 풍산자 구십팔 페이지 문제 두 문제를 갖고 왔습니다. 자, 두 문제를 하는데 전부 다 둘레의 길이 아니면 넓이에 대한 얘기죠. 그쵸? 자, 이건 둘레의 길이 먼저 구할까요? 둘레의 길이 구하려면 어떻게 구해야 돼? 자, 요 길이와 그 다음에 요 길이와 요 길이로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그쵸? 그러면 얘랑 얘랑 얘랑을 더하면 돼. 그럼 봐봐. 자, 둘레의 길이 한번 볼까? L은, 자, 요거부터 구하고 요거 반지름이 얼마예요? 요거 오죠? 그럼 어떻게 돼? 이 파이 r 곱하기, 자, 반원이니까 이분의 일이죠? 플러스 요건 반지름이 이지. 자, 요건 반지름이 이야. 그지? 그럼 어떻게 돼? 이 파이 r 곱하기, 자, 삼백육십 도에 백팔십 도니까 이분의 일이지. 플러스, 자, 이쪽으로 둘러싸여 있는 게 얼마니? 요게 반지름이 칠이죠. 그래서 이 파이 r 곱하기 이분의 일이 되겠죠. 이거 계산만 하면 되겠지? 그럼 계산하면 요거 얼마야? 요거는 오 파이 플러스 요거는 이 파이 플러스 요건 얼마야? 칠 파이야. 그래서 계산하면 얼마? 십사 파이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는 거야. 되겠죠? 자, 요번엔 넓이 한번 봅시다. 넓이. 자, 넓이는 이만한 넓이에서 요 넓이는 빼고 요 넓이는 더하면 돼. 이해돼요? 자, 그러면 자, 얘는 어떻게 되는데 그림 하나 그려볼까? 그냥 그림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만한 넓이에서 자, 반지름이 얼마짜리라고요? 반지름이 칠짜리지, 그치? 여기서 여기 하얀 부분 요거 뺄 거야. 자, 요걸 빼고 요건 반지름이 얼마짜리야? 반지름이 오짜리지, 그치? 그리고 여기 있는 거 이거 더한다 그랬지? 자, 요거는 요렇게 그릴게요. 요렇게, 요렇게 해서 반지름이 얼마? 이짜리죠, 그쵸? 그러면 자, 식을 한번 계산해 볼까? 자, 얘는 어떻게 돼? 자, 파이 r 제곱이니까 사십구 파이 곱하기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거 얼마야? 이십오 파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지, 그치? 더하기 이거 얼마야? 사 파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 되겠죠? 그러면 자, 이걸 먼저 구할 거고, 자, 분모 똑같은 게 이분의 사십구에서 이십오 빼면 얼마? 이십사지. 그러면 십이 파이네. 십이 파이 더하기 이 파이. 그래서 얼마? 십사 파이라는 그러한, 여기 전부 다 십사 파이, 십사 파이 똑같지? 여긴 단위가 얼마? 둘레니까 센티미터. 여기는 얼마? 넓이니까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하면 되죠. 그쵸? 자, 요번에는 오른쪽에 있는 문제 한번 볼게요. 오른쪽에 자, 부채꼴의 넓이 구하라. 이 부채꼴 넓이 구하는데 어, 중심각하고 호의 길이 알고 있지? 넓이를 구하면 중간각 뭐야? 반지름을 알아야 돼. 반지름. 요 R을 알아야 돼. R. 그럼 얘는 호의 길이가 주어졌으니까 호의 길이 공식을 사용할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자, 이 파이 R 곱하기 삼백육십 도분의 중심각으로 계산을 할 거야. 이게 얼마 나왔다고? 이게 사 파이라는 식인 거지. 그치? 자, 이거 어떻게 한다 그랬지? 먼저 파이만 없애고 그리고 나머지 다 넘어가. R은 사에다가 얘가 넘어가면 이분의 일 곱하기 얘는 영을 없애고 넘어가자. 그럼 얼마야? 팔분의 삼십육. 됐죠? 그 다음에 약분을 할 거야.
자, 요거 사로 약분하면 이고요. 구지. 얘랑 얘랑 얘 없어지지. 그죠? 얘 얼마야? 계산하면 구만 남죠. 자, 반지름이 구지. 그러면 넓이 어떻게 구하니? 넓이? 넓이는 이분의 일 알엘. 그죠? 알엘. 이러고 구하지. 그죠? 그러면 계산하, 약분해서 계산하면 얼마야? 십팔 파이라는 값을 얻게 됩니다.